언론은 세월호 침몰 사고가 참사로 귀결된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전원 구조 오보를 낸 언론들이 특히 그렇습니다. 정부 발표만 받아쓰면서 구조 총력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쓴 언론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최악의 언론 보도를 꼽아봤습니다. 김현주 피디가 보도합니다.
세월호 참사가 발생한 사월 십육일 당일 엠비씨는 배에 타고 있던 안산 단원고 학생들이 받을 보험금을 계산해 보도했습니다. 삼백사 명의 생사가 불확실한 상황에서 학생들의 사망을 전제로 보험금을 계산한 엠비씨의 보도는 가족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됐고 여론의 따가운 질타를 받았습니다. 엠비씨의 문제적인 보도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바다에 뛰어들었다가 인명을 달리했습니다.
오월 칠일 뉴스데스크는 수색 중 숨진 민간 잠수부를 언급하며 잠수부의 사망 원인을 유가족의 조급증으로 돌리는 보도를 했습니다.
잠수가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맹골 수도에서 시신을 수습하기 위해 목숨을 바친 겁니다. 조급증에 걸린 우리 사회가 왜 잠수부를 빨리 투입하지 않느냐며 그를 떠민 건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할 대목입니다. 실제로 지난달 이십사일 일부 실종자 가족들은 해양수산부 장관과 해양경찰청장 등을 불러 작업이 더디다며 압박했습니다.
참사의 진상규명이 아니라 본질을 흐리는 보도를 일삼았던 언론도 있었습니다.
유대균과 박수경 씨, 조력자 말고도 인근의 치킨 배달부가 만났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채널에이는 칠월 이십칠일 유대균 씨가 은둔 생활을 하면서 뼈없는 치킨을 주문했다는 것을 단독이라며 보도했습니다.
유 씨는 조용하고 소심한 목소리로 전화 주문을 했고 문도 잘 열어주지 않았다고 합니다.
채널에이의 보도 이틀 뒤 나온 티비조선의 반박 보도는 할 말을 잃게 했습니다.
치킨 등 배달 음식 시켜 먹은 적이 없다고 분명히 했습니다. 또 덧붙이자면 본인은 닭을 싫어하고 해산물을 좋아한다고 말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유대균은 치킨을 싫어한다는 기사였습니다. 종편들이 치킨 논쟁을 벌이고 있었던 이때는 선원들의 노트북에서 국정원 지적사항이라는 문건이 나와 세월호의 실소유주가 국정원이라는 유가족들의 주장이 나왔던 상황이었습니다. 유가족 다섯 명이 대리기사 폭행 사건에 연루됐을 때 일부 언론들의 집중력은 돋보였습니다. 민주언론시민연합 민언련에 따르면 티비조선은 폭행 사건이 발생한 이후 이 주 동안 총 쉰두 건의 관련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새로운 사실이 없어 다른 방송사가 다루지 않을 때도 보도된 장면들을 반복해서 보여주는 등 하루에 두 꼭지 이상을 계속 보도했습니다.
모습이 담겨 있습니다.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 일어났습니다. 먼저 김도영 기자입니다.
현 의원의 이 대리기사 폭행 사건은
심지어는 영상을 조작하기도 했습니다. 티비조선이 대리기사가 유가족에게 폭행당한 상황이라며 씨씨티비 화면을 보여줬지만 대리기사라고 지목했던 사람은 유가족이었습니다. 유가족이 대리기사를 한쪽으로 몰아간다면서 보여준 장면은 화면을 거꾸로 돌려 가공한 장면이었습니다. 최악의 보도는 뭐니뭐니 해도 전원구조 오보입니다. 국가재난주관방송사인 케이비에스를 비롯해 엠비씨, 와이티엔 등 대부분의 언론사가 사고 직후 전원구조 오보를 냈습니다. 당시 목포 엠비씨 기자들이 구조자 숫자가 중복 집계됐을 것이라고 서울 엠비씨에 보고했고 주의를 기울였다면 오보를 막을 수 있었지만 엠비씨는 보고 내용을 묵살했습니다.
수중 수색이 전혀 이뤄지지 않았을 때도 정부의 보도자료를 받아쓰기만 하며 육해공 수색 총력전이 벌어지고 있다고 전한 것도 언론이었습니다.
구조 작업에는 해경과 해군의 함정과 헬기는 물론이고 민간 어선까지 모두.
국민티비 뉴스 김현주입니다.